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3M B2B 파트너 쇼핑몰 쇼스트 배현성 반갑습니다.
조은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여기 쫙 깔려 있습니다.
오,
3M 장갑 하면 진짜 말모 말모.
말모.
예, 하지만 그래도 깔려 있으니까 말을 조금만 한번 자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래요.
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3M 프로그립 1000 제품입니다.
일단 숫자도 굉장히 높은 데다가 우리 3M 하면 컴포트 그립, 대표적으로 또 슈퍼 그립이 있는데요.
네.
프로 그립이라고 한다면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됐을 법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.
네, 약간 프로 그립, 약간 프로들만 쓰는 그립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. 일단 EN388 등급을 받은 장갑입니다.
네.
네, 이 EN388 등급이라 함은 이제 주어진 번호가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4121 그리고 4131. 요건 이제 색상에 따라서 좀 번호가 다른데 각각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있죠?
네. 이게 지금 보시면 장갑에 좀 프로를 인증받기 위한 성능들이 여러 가지 있다라면 마모 저항, 그리고 절삭 저항, 인열 강도, 또 뚫림 강도를 수많은 테스트와 연구를 통해서 이 수치로 나타낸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작업 환경에 따라서 내가 좀 위험 환경에 노출되어 있을수록 이 인증을 더 철저하게 받고 숫자가 높은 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
네. 네. 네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이 블랙과 멜란지 블랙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블랙 같은 경우가 EN388 등급이 4131, 그리고 멜란지 블랙 같은 경우가 4121.
네.
그래서 블랙 컬러가 조금 더 내구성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저희가 이 EN388에 대해서 열을 높여 설명을 드렸는데요.
네,
사실 기본적으로 3M이 자랑하는 이 장갑의 우수한 기능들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일단 통기성과 그쵸, 내구성이 튼튼하다라는 거, 이거는 모든 3M 장갑 다 가지고 있는 장점이죠.
그렇죠. 네.
네.
거기다가 또 장갑을 사용하실 때요. 그립감. 요 그립감이 또 나오는 데가 이 미끄럼이 얼마나 방지가 되냐. 이런 차이가 있는데요.
그렇죠.
미끄럼 방지로 그립감 굉장히 우수하게 가져갔기 때문에 프로라는 이름 붙을 수 있었고요.
네, 그리고 그 그립감이 존재하는 이유 바로 NBR 폼 코팅이죠.
네.
네, 이 NBR 폼 코팅 때문에 그립감도 좋아지는 거고 또 방수와 방유 효과까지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.
<gasps> 그럼 좀 물이 있거나 기름이 있는 환경에서 작업하시는 분들께도 굉장히 좋겠어요.
그럼요.
네. 그리고 또 스판덱스 편직 사용으로 인해서 착용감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이 모든 조건들을 충족하게 되면 저는 좀 자랑하고 싶은 게요.
네.
장시간 사용할 수밖에 없잖아요. 작업 환경에 계시는 분들은 그렇게 장시간 착용을 하셔도 편리하게 압박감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.
네. 맞습니다. 지금 앞에 세 가지가 놓여 있는 이유가 있죠?
네, 이 사이즈에 따라서 또 손목 밴드 색상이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들 손 사이즈에 맞춰서 착용감 더욱더 우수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
네, 이 장갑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일반적인 작업, 정말 가정에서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산업 현장에서, 아니면 뭐 캠핑 갔을 때도, 네, 그리고 또 방류까지 되니까 뭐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맞아요. 그렇습니다. 계절에 따라서나 작업 환경에 따라서 또 내 손의 특성에 따라서 여러분 다양한 작업 환경에 따라 장갑 착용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프로그립 1000 이 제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오늘도 이 영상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